자, 영웅 제발 좋은 거 테스? 정령해저 기계악마였어. 아, 구린데? 다? 다 구린데. 다 구린데? 테스냐 제피냐인데 제피 할게요. 제피. 제피 하자. 테스보단 제피가 낫지 않을까? 예, 가메시면은 가메 살아있으면 그냥 테스 해가지고 가메 덱 노리는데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지금. 테스형. 근데 토큰 없는데 멀록 없는데 왜 얘는 이거 했냐?
새로운 상대입니다.
왜 멀록 없는데 바로 뭐 했냐? 잔다이스? 또 나갔죠? 우리 아나, 아라나 나갔고. 또 칠 인 게임. 칠 인 게임이 업이 좋아서 얘 뭐냐 영능 빨리 봐라. 거푸른 토템, 티케투스, 바로 잔다이스 크툰. 이번 판 할만한데? 센 애들이 없는데 그렇게? 이거 영능에 따라서 어 아카잠자락? 할만한데 이번 턴? 둘 다 토큰 시작 좋아요. 뾰뾰. 토큰 스타트 좋고. 자, 업합니다. 업.
돌아오셨군요.
토큰 킵을 할까 말까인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안 할게요 그냥. 모두가 비기는 아름다운 전장이네. <laughs> 이게 말이 돼 이게? 얘 up 안 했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왜 졌지? 오몽 오몽 업하고 샀구나. 어쨌든 나왔네요. 나오기는. 나오긴 나왔네. 이게 나오네. 음흠. 죽여야 한다. 좋았어. 얘도 이제 경품 나겠다 다음 턴에. 뗀. 어잉? 투명인? 근데 업을 했어. 명인 둘이 다 업을 했어. 명인으로. 명인을 데리고 업을 해? 이놈 봐라. 어, 버프만 주고 끝나네. 야, 씨, 투명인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 이거는. 얘는 고양이 찾았네요. 오케이, 고양이 찾았네요. 아무튼 고양이 찾았고. 자, 파티. 돈이랑 킵하자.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여신은 내 편이라고.
자, 갑시다. 삐삐하게 하면 돼 그냥. 어우 세다. 어우 세다. 씨. 너 세다. 어쨌든 이걸 또 죽네. 딜 줄여야 돼. 딜 줄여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최악이다. 이러면 이렇게 되잖아. 아, 여기나 여기 쳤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걸 칠 딜로 쳐맞네. 풀딜 이상으로 쳐맞네. 평균보다. 와, 개못 싸웠다는 겁니다. 사분의 일의 확률에서 구린 걸 쳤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응? 알아서 나오네? 띠용? 알아서 나오네? <laughs> 알아서 나오네? 어, 오케이. 알아서 나오네, 이게. 좋아요. 오히려 좋아. 음, 오히려 좋아.
다음 봅시다. 이번 턴에 맞나 안 맞나. 잔다이스가 세긴 세거든? 셀 타이밍이긴 하거든. 잔다이스가 토큰을 잘 굴렸으면은 일단 일 발견했죠. 아마 이 발견 준비하고 있을 거야 지금 잔다이스가. 뭐야. <laughs> 무지성, 야, 무지성 오발로 노밀 찾은 거야 지금? 와, 세상에. 무지성 오발로 그냥 찾았네 잔다이스를. 와, 찾았네 이거를. 이제 얘는 세질 거예요. 어, 업하자 이거 그냥. 업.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어떡하지? 지금 해 마라. 다음 턴에 하자. 크툰이니까 안 아플. 다음 턴에 할게요. 크툰이잖아. 크툰이라 안 아플 거기 때문에 다음 턴에 할게요. 음. 이거보다 이게 센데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아니야, 이거에서 육발에서 엘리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들고 있자 일단. 들고 있자. 엘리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 두 번 쳐도 어차피 지긴 져요. 근데 약하게 질 거라서. 기물 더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아 오히려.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됐죠? 봤죠? 어, 근데 요거 찾았네 얘. 좋다. 오, 잘 때렸네. 좋아요. 오른쪽 다 잡아라 이거. 아, 오른쪽 쳐줘. 그렇지. 그 다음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여기 한 번만 더. 그렇지. 됐어. 됐어. 딜 줄였어. 됐어. 이래봤자 이게 최대 데미지라서 얘는 십 뎀 절대 안 받아요. 기물 세 개 고정이라. 자, 무지성 육발 가자. 뾰.
싸움이었나요?
하나, 둘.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황금 내놔. 얍. 영능도 안 쓰고 좋아. 아주 좋아. 자, 나와라. 엘리자. 좋아요. 엘리자 나왔고 널 청소해버리겠어까지.
청소해버리겠.
자, 이러면은 좋았어. 이제 왔다. 왔다. 대해적 시대. 자, 해적왕 한별잉 가자. 자, 해조디아 갑니다. 바로 이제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뭐라 했지? 이미 해조디아예요. 이미 갈 거는 해조디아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뱃사람이랑 리븐데어 좀 찾아볼게. 일단 뱃사람이 좀 필요하거든. 당장 셀려면은 뱃사람이 좀 있어야 돼. 뱃사람이 좀 필요해서 뱃사람은 중대 상황이지. 아, 뱃사람 둘 잘못 만들어서 이거 누르면 뱃사람부터 되기 때문에 이게 조심해야 돼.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알기로 이거 별 높은 거부터 되는 걸로 아는데 기물이 같은 기물이면 랜덤이고. 오케이. 어, 세다 얘도. 하나 깡. 나 이거 치고 버프 받고 한 번 더. 하나 깡. 살죠. 이러면 살고 여기만 안 치면 돼. 그렇지. 여기서 하나 둘. 좋아요. 잘 쳤어. 오케이. 아! 왼쪽 쳐라 차라리. 아, 괜찮아. 이게 더, 아, 오히려 좋네. 오른쪽이 낫네. 일 뎀 손해네. 일 뎀 이득 받네. 오케이. 칠 뎀 맞을 거 육 뎀 맞았네. 좋았어, 좋았어. 이거 못 잡은 게 좀 아쉽다. 아, 엘리자가 오른쪽 쳤으면 이거 비기는 건데. 리븐데어. 어, 쉬는 탐? 오케이, 업하자. 쉬면 업해야지.
좀 어떤가요?
쉬면 업해야지, 이거는. 이거 팔고, 아니야. 아, 살까?
이게 낫나? 차라리? 어, 안되네. 돈 모자라네. 이러니. 일 골드 모자라잖아. 이런 씨, 팔아. 팔아. 이런 모자라. 팔아. 엘리자 하나 더. 아, 그 엘리자님. 일단 강하게 가자. 어차피 쉬는 턴이라서 상관없어요. 아, 엘리자 하나 더 찾았는데 안 나오네 이게. 아,
잘하셨어요.
빗송 필요 없고. 자, 우리 찾을 건 정해져 있어요. 리븐데요. 좋아요.
응하는 게 좋겠군요.
이거 합칠까? 합치자. 이거 그냥 합치자.
죽여야 한다.
합쳐 찾아보자. 일단 도발은 필요하니까 찾아보자. 한 번 더.
죽여야 한다.
어, 엘리자 좋아요. 투리자 좋았어. 일단 괜찮아. 일단 괜찮아. 이거 다음 턴에 물방울 팔면 돼요. 좋았어. 아주 좋아 지금. 에이, 설마 그랬어. 그러면 진짜 지는 거고. 그럼 져야지 진짜. 그리고 내가 성공 때리면은 버프가 들어오니까 엘리자가 사, 이씩 들어오거든 버프가.
잘하고 계십니다요.
<coughs> 그죠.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흑수저네. <laughs> 흑조디아네. 흑조디아. 흑수저에 흑수저. 어, 이 늘어나. 음. 이 늘어나는 거 별로 크게 의미 없어. 오케이. 천천히. 그래, 너 또 해. 자, 버프 버프. 야, 이거 잡아라. 아, 파밍 못하게 해줘야 되네. 야, 아니, 야, farming, farming, farming 막아, 파밍. 아니, 파밍 막아야지. 야, 이씨, 파밍 시켜주면 어떡해. 이건 졌다. 이겼는데 졌다, 이거는. 아, 또 이걸 잡네. 사자 잡지. 뱃사람이 사자 잡지. 어, 딜 잘 줄이는 거 봐. 십일 딜. 최소 딜. 잘 싸웠네. 자, 뱃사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자, 우리 뱃사람 찾아야 돼요. 나 이거 영능 쓸 게 없는데, 왜? 아, 이거 엘리자 합치자고? 아, 엘리자 합친 것도 방법이네. 엘리자 합칠까, 지금? 봅시다, 한번. 카드가. 엘리자 합치자, 이러면 그냥. 합쳐. 합쳐, 얍. 행운. 아, 안 나왔어, 그 다음이. 아, 잠깐만. 이거 중매덱으로 가면 불안하거든요. 안 돼. 이거 중매덱으로 가면 망해서, 어, 황금카드가. 이렇게 황금카드 같은. 자, 이거 카드가는 맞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 결합하라. 달라란을 위해.
를 확보했군요.
이러고 다음 턴에 카드가 살게요. 음, 다음 턴에 카드가 살게요.
한 하수인이군요.
이거 좀 위험하긴 한데, 많이 위험한데, 일단 괜찮아. 괜찮아. 이게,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이게 앞에가 잘 뜨면은 이게 좋은 거고, 뒤에가 잘 뜨면 이게 안 좋은 거거든. <laughs> 이게? 두 배 소환이라서 이게 약간 하나 둘 삐빅 하고 끝나. 그냥 그럴 때가 있어. 나 후공이라서 어차피 야 죽을 거야. 그러면 중매 발동을 한다 치면 중매가 나을 수도 있어. 음, 이거 다음 턴에 카드가 황금으로 나오죠. 안 내놓을게요. 그냥 카드가 때문에 불안하니까 안 내놓을게요, 이거. 음흠. 어차피 안 아프게 맞아. 육 연승 중인데 한번 끊어보자, 한번. 자, 갑시다. 반반. 오, 사부까지 샀네. 좋아요. 천보를 깨라, 차라리. 아하, 상관없고, 이건 별로. 톡. 좋아요. 톡. 리븐 되어 죽었네. 자, 나와라. 뾰뾰뾰. 와!
아, 잠깐만, 야. 야, 엘리자 먼저 치면 어떡해. 야, 잠깐만. 야, 엘리자를 먼저 치면 어떡해. 아이씨, 이런. 야, 이거 엘리자를 먼저 친다고? 아, 비겼네. 오케이, 비겼어요. 아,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엘리자 먼저 안 쳤으면 이겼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자, 황금 카드가 결합하라 달라란을 위해. 엘리자? 아씨, 흉합체? 어, 뱃사람 좋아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잠깐만, 종족이 하나밖에 없는데? 두 개인데? 지금 종족이 두 개뿐인데? 두 개뿐인데? 잠깐만. 적응해봐. 어, 독성. 어, 됐어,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독성 첨보면 됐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독성 첨보가 오히려 좋아. 좋았어. 자, 이거 하나 도발 주고 이거 가면 돼요. 내가 먼저 치면 근데 이거 발동 안 하는데? 아, 오로 가기엔 필드가 보자. 이거 도발 주고 버티자. 흉합체한테 도발 주자, 다음 턴에. 흉합체한테 도발 주고 이거 성, 후공하길 바랄게요. 그냥 후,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잠깐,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렇게 하자. 후공하길 바라자. 이거 후공하길 바라자. 너무 불안하긴 한데 후공하길 바라자. 오히려 좋아. 거의 완성형에 가까워지고 있어. 해조디아. 이제 얘만 황금만 되면 되거든. 얘만, 얘만 황금만 되면 돼요. 리븐만 황금만 되면 돼. 아, 후공이네 내가 근데. 그래도 백 퍼센트. 천천히 먼저 슥, 슥. 이러면 두 번 나오죠. 카드가 발동 안 해요 이게. 음. 필드가 좁아서 카드가 발동을 안 합니다. 네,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음. 그래서 필드랑 비워놓는 게 좋아요 원래는. 근데 어차피 이거는 죽는다. 너흰 나한테 죽는다. 이미 스탯이 충분히 펌핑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어? 오픈식 하나? 오픈? 그렇지, 오픈! <laughs> 오픈! <laughs> 죽어라! 죽어라! 언박싱 좋아, 언박싱. 삼십사 데미지 꽝! <laughs> 언박싱 좋아. 언박싱 좋아. 딜 증가. 오 딜 증가. 언박싱 오히려 좋아. 자, 도발 쳐줍시다, 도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낸
자, 도발 사자 돼. 도발, 도발. 도발. 일단 이걸로 도발 줍시다. 없으니까. 어, 뱃사람 하나 더 나왔다. 됐다. 완벽하다, 이러면.
행운의 여신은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도발 주고, 빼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참고, 응, 이거 하나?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누구한테 주지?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흉합체 줍시다. 이건 흉합체 주고, 됐다. 이러면 완성이죠. 이러면은 완성이에요, 사실상.
보세요.
정말 최고야!
이러면 완성이에요. 안전하게 하려면 여기 도발 하나 더 싸는 게 좋고, 그냥 이게 좋아요. 이거대로도 좋아요. 음. 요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지금은 상황이 제일 좋아. 음.
이거 막 촥촥 긁어줘도 어차피 카드가 때문에 세 배 부활이라서 괜찮아. 이게 여섯 마리씩 나오거든 지금 얘. 이 곱하기 삼이라서 이게 하나 좀 여섯 마리 나오거든. 그러니까 흉합체가 막아주고 그다음 여섯 마리가 삐삐삐삐 가면 돼. 그냥 심플하게 가면 돼. 쉽죠? 음. 그래서 이제 구, 안전하게 구울 놔도 되고, 더 안전하게 하려면 구울 놓는 게 최고고, 여기다 이제 구울 앞에 놔두면은 알아서 다 끝나요. 게임이 빡빡빡 나오면서 끝나요. 이거 황금만 내고 싶어 그런 거지 난 지금. 자, 이제 한무 전투를 갑니다. 이제 한무 전투를. 이제 여기는 그냥 여기 무난하게 정령일 것 같은데. 자, 보여줍시다. 자, 해조디아 가자. 이거 스킵 안 할게요. 이게 재밌기 때문에 스킵 안 할게요. 죽어. 오, 얘 용케. 이거 식물인데 이걸 쓴다고 계속? 야, 얘 무슨 자신감이냐 이거. 식물인데 이걸 쓰네. 야. 자, 여섯 마리씩 나와요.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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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아, 한무 복사, 복사. 뱃사람이 복사가 된다고. 해적이 복사가 된다고. 아, 이 맛에 해조디아 뽕맛 보는 거지, 원래. 이러려고 하는 거지. 어, 잠깐, 이거 잘못 치면은 안 죽겠는데? 하지만 또 불어난다. 그렇지, 또 불어난다. 이런 거 다 쳐. 식물들부터 컷. 식물부터 쳐내. 그렇지, 식물 쳐내 다. 어, 안 죽었어. 그래도 두 마리 더 나온다. 얘도 죽으면은 똑같이 나와요. 오케이, 다 나왔죠? 좋아요. 끝났어요. 잘 가라. 죽냐? 뾰뾰뾰뾰 십이, 십오, 십, 이십 댐. 죽어라. 깡. 깔끔하구만. 펑. 자, 결승? 아니네, 셋 남았네. 다음은 필리구나. 필리 일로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필리 그냥 뭐 잡으면 되죠. 어렵지 않죠? 이런 거. 아르거스 하나 삽시다. 아르거스. 합체필요 구울 사놓자, 일단 안전하게.
하수인은 어디든 필요하죠.
구울 사놓고, 구울 사놓고, 이제 이거 사놓을게요. 리븐대 나오면 황금 만들면 돼. 리븐대 황금 리븐 있으니까 아르거스보단 구울이 낫죠. 황금 리븐 찾자. 황금 리븐. 황금 리븐 하면 딱 완벽하거든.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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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딱 완벽하거든. 스탯이 그렇게 높지가 않을 거야. 아무리 정령빨이라도 이건 스탯이 별로 안 높을 거라서. 음. 가자. 백 퍼센트 끝났죠. 너무 약해. 야, 이거 긁어도 내가 이겨. 어, 긁어도 내가 이겨. 왜냐면 내가 먼저 이렇게 때리거든. 이제 긁을 수가 없죠. 쟤는 이제 더 이상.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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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죽어라 빨리. 아, 너무 즐거워 이거. 해조디아. 내가 바로 해적왕이다. 자, 세 마리 더 나와요. 슥, 슥. 하나 더. 슥, 슥. 좋았어. 완벽하구만. 너희들이 치는 거 의미가 없죠. 죽어라 어서. 나가 빨리. <laughs> 나갔을 거야 아마 얘는 이미 나갔을 거라서. 구울 쓸까? 이거 구울 써야 될 것 같은데 안전해. 구울 쓸까?
이거 리븐데어 황금만 나오면 딱 되거든. 황금 나오면 딱 황금 리븐에 구울 넣으면 완벽하거든요. 딱 깔끔하거든요, 필드가. 좋았어. 싸움 얼마 안 끝나고. 자, 마지막. 잘 왔다 크툰, 넌 여기까지다. 자, 맥스 나도 필요 없어요.
잘하셨어요.
다 찾읍시다.
계속 압박하시죠.
구울도 필요 없고. 리븐, 리븐, 리븐데어만, 리븐데어만. 오케이, 나왔다. 와우, 다 완성. 완성. 완성했어. 자, 엘리자 하나 더, 엘리자 하나 더, 엘리자 하나 더. 얍.
지론이죠.
흉합체 흉. 어, 얘도 독이네. <laughs> 왜 나 독성 들고 있냐, 얘네. 무섭게. 왜 나 독성 들고 있지, 얘네. 이거 합칠 수 없냐? 야, 합치자, 이거 합치자, 한 번 더. 이대로 갈까요? 그냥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죠? 이러면 이제 끝나죠? 이러면 가는데, 사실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빼고 그냥 구울 가면 끝나요. 음, 구울 하면 딱 끝나요. 완벽하게. 스커지가 널 삼키리로다. 이러면 잽대비까지 되기 때문에 질 수가 없어요. 이러면은 그냥. 음. 선빵을 여기로 친다 해도 어차피 의미가 없어서 크게. 음. <coughs> 자, 이러면 끝났죠, 게임. 아, 오늘 황금, 황금, 황금. 깔끔하구만. 썸네일 각인데, 이거. 완벽한 필드인데. 오, 좋았어. 이런 거 사, 스샷 찍어놔야지, 이런 거. 이런 거 스샷 찍어놔야지, 이런 거. 못 참지, 이런 거. 삼황금 못 참지. 자, 성공이면 좀 더 좋죠. 구울이니까. 구울 성공 가자. 백 퍼센트 슥 백. 끝났죠, 게임. <laughs> 음, 음흠. 열심히 싸워라, 그래. 자, 한무전투 가자. 근데 아직 못 죽여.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거든? 한 번 더 해야 돼, 게임을. 한 번 더 해야 돼. 나는 할 필요가 없어. 이제 쟤는 생각을 했는데 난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툭, 슥, 툭, 슥, 툭. 뒤로 나오죠, 이제. <laughs> 갓게임이라서 그래요, 이게. 갓게임이라 이렇게 뒤로 나옵니다, 이렇게. 슥, 슥. 슥, 슥. 갓게임. 아, 영원히 나오네. 너무 좋네. 영원히 나타나라. 음, 너무 좋아. 아직도 나와. <laughs> 삼삼이라서 이게 아홉 마리씩 나오거든, 하나당. 아홉 마리씩 나오거든요, 이게. 아, 너무 좋아. 음흠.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제 이러고 전투가 끝나면 남은 시간이 십 초인가밖에 없어요, 이제. 남은 시간이 십 초인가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음, 얘들이 뭐, 뭘 못해. 어, 일 남았네. 죽어라. 얍. 한 판 더 남죠? 안 나갔니? 안 나갔네? 웬일로 안 나갔지? 음흠.
소질이 있으시군.
자, 가자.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잽도 안 되고 끝났어 이거 그냥.
조심하세요.
끝. Game set you win. 없죠? 그대로죠 얘도. 끝났어요. 게임 끝. 쫄. 붕붕붕. 끝자. 쫄격 앞으로 아홉 마리 한무 증식. 그냥 한무 해적. 이것이 해적이다. 우엉 슥슥. 음, 의미 없죠. 계속 나오죠 이제. 슥슥. 죽어라 어서. 뒤에서 등장. 이압. 이것이 해조디아다. 완벽했구만 필드가. 그냥 깔끔한 우승이네요. 좋아, 우리 철권하러 가자. 셋이 됐으니까 철권하러 가자 이제. <laughs> 자, 무난한 승리죠 이거 그냥. 역시 해조디아는 전설이다. 가멧 밴이면 해조디아 진짜 여전히 일 티어긴 해. 진짜 가멧이 밴이면은. 또 나오죠? <laughs> 아직 안 끝나요. 어. 좋았어. 더 나와. 얍. <laughs> 자, 이 회차 갑니다. 이 회차. 더 때려. 천보도 깨주고 깡. 또 나와. 얍. 끝났네. 슥슥. 잘 가라. 마무리. 어, 그래 딜 적게 나왔다 이번에는. 육육오라서 적게 나왔네 이번엔. 십칠 딜 깡. 카드가 죽었어. 의외군. 고생했어. 일 등.